안녕하세요. 영화진흥위원회 한국영화 아카데미 팀장을 맡고 있는 김홍천이라고 합니다. 어, 코로나 십구에 따라서 여러 현장 영화인 분들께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영화진흥위원회는 어, 코로나 십구 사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마련해서 여러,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적극적으로 극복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현장 영화인 직업훈련 교육 지원 사업입니다. 아, 이 사업은 어, 신규 사업은 아닙니다. 다만 어, 코로나 십구에 따라서 현장 여러, 영화인 여러분들께서 조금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런 교육 지원 사업과 교육을 통해서 어, 훈련 수당과 지원금을 지급해드리기 위해서 어, 올해 어, 약 팔억의 예산이 저희, 저희가 증액을 했습니다. 어, 증액된 예산을 가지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의 교육과 지원의 어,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업 내용에 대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지금 화면 공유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화면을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업, 어, 사업의 목적은 현장 영화인 스태프분들의 재교육을 통해서 전문성을 강화하고 동시에 훈련수당을 지원을 해드림을 통해서 어, 영화 인력분들께서 타 산업으로 이탈을, 어, 이탈을 방지하고 또 전문성을 강화해드리기 위한 사업입니다. 어, 교육 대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교육 대상은 어, 피, 어, 전년도까지는 어, 지금 고용 상태가 아닌 실업자라든가 아니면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는 분들을 어, 대상으로 했는데 올해는 그 문호를 넓혀서 고용 여부와 상관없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어, 다만 이제 교육 어, 저희가 선발할 때는 어, 지금 고용이 되어 있지 않거나 아니면 현장에 영화인, 영화업에 종사하고 계신 영화인들을 위주로 저희가 우선적으로 선발을 할 예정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영화인의 기준은 어, 일단은 개봉 장편 영화 크레딧 기준으로 한 편 이상의 어떤 크레딧을 보유하고 있는 분을 일단 우선적으로 선발하고요. 그 이후에는 영화업, 영상업까지 어, 만약에 지원자가 미달될 경우에는 영상업까지 어, 포함해드릴 예정입니다. 음, 훈련수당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훈련수당은 일 인당 연간 한도는 백만 원입니다. 어, 교육을 중복으로 들으실 수는 있지만 어, 훈련수당은 백만 원에 하나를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백만 원의 경우에는 어, 삼 주 프로그램을 이수하셨을 때 백만 원의 훈련수당을 지급해드립니다. 일 주 프로그램의 경우는 서른, 어, 삼십 시간 기준 일 주 프로그램은 삼십만 원, 육십 시간 기준 이 주 프로그램은 육십만 원, 어, 구십 시간 수업, 음, 하루에 여섯 시간, 어, 수업인데요. 그래서 구십 시간이면은 총 십오 회차입니다.
십오 회차 수업을 이수했을 때는 어, 백만 원의 훈련수당을 지급해드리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타 과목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어, 중복으로 수강할 수는 있지만 최대는 백만 원의 훈련수당을 지급해드립니다. 음, 교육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교육 프로그램은 크게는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카파 플러스 어드밴스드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어, 통합형 직무 교-, 재교육입니다. 쉽게 말해서 종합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영화 관련된 영화 산업에 대한 일반에 관련된 사항, 그 다음에 젠더 감수성 관련된 상황, 그 다음에 노동법이라든가 영화, 어, 제작 현장에서의 안전관리 수칙이라든가, 어, 이런, 어, 일반적인 사항 위주로 교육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영화제, 어, 스태프를 대상으로 한 영화제에 관련된, 어, 교육, 뭐 영화제라든가 뭐 영화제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필요한 교육도, 어, 통합 직무교육에서 지금 시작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파 플러스 인텐시브 프로그램인데요. 인텐시브 프로그램은 이제 영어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어, 집중 재교육 프로그램이고, 쉽게 말해서 이거는 이제 종합학원이 아까 어드밴스드가 종합학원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단과 학원이라고 보면 되겠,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여기 보시다시피 시나리오, 연출, 기획 제작, 투자 배급, 촬영 조명, 브이에프엑스 등 애니메이션까지 망라해서, 어, 이 단과에 대해서 집중적인 뭐 시나리오 반, 연출 반, 투자 배급 반 이런 식으로, 어, 저희가 집중 재교육 프로그램을, 어, 진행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장기 프로그램과 단기 프로그램이, 어, 동시에, 어, 혼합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두 가지 프로그램을 해서 연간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말씀드린 이제 지금 작년 대비해 사업 확대 추진했던 내용에 대해서 이제 보고 드릴 텐데요. 어, 작년에는 고용보험에 이제 가입되지 않은 분들만, 어, 저희가 지원이라든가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올해는, 어, 교육 프로그램, 어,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더라도, 어, 다시 말해 재직 중인 분들도, 어, 사업에, 어, 이 교육에 수강 신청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단, 어, 일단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연기자, 배우는 제외되는데, 어, 내년도에는 아마 연기자에 대한 어떤 배우분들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도 이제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또 하나는, 어, 고용보험의 미가입자나 실업급여 못 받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어, 훈련 수당을 지급해 드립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재직 중인 분들에게는 교육의 문호는 넓혀 있지만, 어, 실업, 아, 훈련 지원금은 지급이 좀 어렵다는 것을, 예, 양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작년에는 뭐 십 회에 한정했는데 올해는 이게 교육 횟수도 이십오 회 이상으로 할 거고요. 어, 교육 대상 인원도 삼백이십 명에서 올해는 칠백 명에서 팔백 명까지, 어, 교육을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현재 진행 상황 말씀드릴 텐데요. 어, 현재는 그 영화제 스태프에 대한 직무교육이 지난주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어, 두 번째는 영화 일반 통합 직무교육이 어, 이것도 지난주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차반이 진행되고 있고요. 올해 좀 달라진 방법을 좀 하나 말씀드리자면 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집합해서 어떤, 어떤 교육장에 모여서 교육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반기는 어, 줌이라는 온라인 프로그램 잘 아시겠지만 줌이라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어, 온라인으로 화상 교육을 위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부득이하게 실습이나 실무 위주의 어떤 교육이 필요하다 했때는 이제 집합 교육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어, 또 하나는 그 온라인 교육의 또 다른 방식으로 어, 엑스알 클래스라고 이제 브이알 기반으로 에이치엠디를 써서 어, 어떤 가상현실 기반 어떤로 이렇게 교육을 할 수 있는 것도 올해 시범적으로 어, 한번 운영을 해볼 예정이니까 많은 어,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페이지에는 이제 전체적인 이천이십 년 교육 일정을 보고 드릴 텐데요. 어, 총 보시다시피 어, 어드밴스 프로그램과 인텐시브 프로그램이 어, 이제 통합돼서 총 십오 회차로 하반기까지 어, 운영할 예정인데요. 어, 지금 상황 여건에 따라서 조금 회차는 조금 추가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 마지막 표의 마지막에 있는 특강 및 콜라보레이션 같은 경우는 어, 연 이 회에서 삼 회 예정돼 있는데요. 어, 영화인들께서 필요한 인문학이라든가 뭐 과학기술, 아이티, 뭐 범죄학, 의학 관련된 영화 관련 소재의 개발을 위한 특강인데요. 이것은 이제 어, 훈련 수당과는 상관없이 특강 형식으로만 진행될 예정이니까 어, 이거는 되게 오픈된 방식으로 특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참, 어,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 정도 올해 사업 코로나 나인틴에 따른 어, 우리 사업에 대해서 보고를 드렸고요. 어, 구체적인 것은 어, 지금 화면 하단에 채팅창에서 이렇게 지-, 어, 질문을 올-, 올려주실 수가 있는데 어, 채팅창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저 말고도 어, 총 다른 분들의 어떤 어, 코로나 사태 관련된 어떤 사업 소-, 설명이 끝난 다음에 종합, 어, 질의응답 때, 어, 질의를 해주셔도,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현장 영화인 직업훈련 교육에 관련된 사업이, 어, 사업 안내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고요. 그 다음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은 곧 이어서 두 시 반부터 진행될 예정이니까, 어, 많은 관심과, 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질문이 있으시면 채팅창에 질문 남겨드리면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사업 설명을 코로나 십구 관련 현장 영화인 직업훈련 교육 확대 지원 안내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